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팬들을 놀라게 한 가장 충격적이고 잊을 수 없는 순간들, 바로 여성 스포츠에 미친 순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동안 열심히 훈련한 걸 생각하면 정말 아쉬운 결과입니다. 그녀와 관중 모두의 심장을 멎게 한 순간이었습니다. 멋진 블로킹 성공입니다. 혹시 코스프레 중인 걸까요? 골키퍼가 딱 맞춰 막아냈습니다. 공을 잃은 뒤 그녀는 속상해 보이네요. 공이 그렇게 그물 위를 굴러가다니 믿기 힘드네요. 경기를 앞두고 팀 전체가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막을 수 없는 골이었습니다. 착지 한 번으로 모든 게 틀어질 수도 있었어요. 뛰어난 기술로 손쉽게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정말 영리한 플레이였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는 아쉽게도 닿지 않았습니다. 약한 점프로 기준 거리를 넘지 못했습니다.
불안한 착지로 인해 연기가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심판도 자신이 장애물이 될 줄은 몰랐을 겁니다. 경기의 긴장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환상적인 선방에 상대팀도 박수를 보냈습니다.
Nice.
균형을 되찾으려다 바로 실격되고 말았습니다. 말을 제어하지 못해 결국 떨어지고 말았어요. 도약 중 탄력을 이루면서 멀리 뛰기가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도 경고를 받을 걸 알고 있는 듯합니다.
What the hell?
끝까지 밀어붙이며 결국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아무도 그녀가 상대 진영 끝까지 달려갈 거라 예상하지 못했어요.
Nice.
아, 정말 안타깝네요. 마지막에 넘어진 장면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Oh my God.
이건 반칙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골은 정말 강렬한 인상을 남겼어요. 다행히 더 나쁜 상황으로 이어지진 않았어요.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다니 믿기지 않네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녀는 괜찮을까요? 예상대로 골이 들어갔어요. 서브 직후에 패배하고 말았어요. 골이 들어가자 기쁨을 감추지 못했어요. 단 한 번만 볼 수 있는 묘기예요. 그들의 눈빛에서 결의가 느껴져요. 골문은 아직 안전해요.
Nice.
그녀는 철봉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버텼어요. 와, 정말 저렇게 빨리 뛸 수 있을까요?
Nice.
뛰어올랐지만 결국 넘어졌습니다. 그 넘어짐에 관중들도 숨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슬리퍼는 스포츠의 다행히도 심판이 공정한 판정을 내렸어요. 점프에 발을 넘을 만큼의 힘이 부족했어요. 그 창의적이고 독특한 동작들이 그녀의 연기를 돋보이게 했어요. 그녀는 공을 살리기 위해 주저하지 않고 허들을 뛰어넘었어요. 그 던지기로 공이 곧장 골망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번 패배는 그녀에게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거예요. 그녀는 경주에서 끝까지 버티지 못했어요. 골키퍼는 왜 그렇게 골문을 비워뒀을까요? 그녀는 오늘 그 위험한 순간을 모면하며 운을 다 써버렸어요. 이러한다.
자랑스러워할 만한 결과네요.
Good job.
그녀가 일부러 그런 걸까요? 골을 만들어낸 멋진 팀플레이였어요. 네, 상위 3위 안에 들었어요. 정말 힘든 코스네요. 레이싱은 마음 약한 사람에게는 정말 쉽지 않아요. 이건 그녀가 기억에서 지우고 싶을 만한 일이에요. 이보다 더 완벽한 결과는 없었을 거예요. 이런. 그녀가 동료에게 복수할 생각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그녀는 실력을 더 키울 시간이 필요해요. 그 순간 그녀의 동료는 웃음을 참지 못했어요. 이것으로 여성 스포츠의 충격적인 순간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놀라웠나요? 기억에 남는 스포츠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